어디 갔다 왔어?
아, 요 앞에 지나다가.
자체의 지각적 형상에서 도출되지 않는다는 점에서.
밥 먹자, 선배. 밥 먹자, 선배.
내가 누날 진짜 많이 좋아하나 봐.
아, 표정 뭐냐? 뭐 그 자식 고백이라도 한 거야? 뭐 오늘부터 일일 뭐 이런 거야?
너 왜 그래?
뭐가?
왜 자꾸 사정거리 안에 들어와서 사람 건드는 건데? 넌 감독이고 난 PD인데 왜 자꾸 남의 영역에 침범하고 난리냐고!
침범 좀 하면 어때? 난 너 좋아한다니까?
그때 그 친구라면 믿으셔도 좋습니다.
나한테 한 번도 거짓이었던 적이 없는데. 그러니까 나한테 기회 한 번만 주라.
누가 이런 거 해달래? 생각해준 건 고마운데 이거 다 끌고 제발 좀 가주라, 제발.
너 내 첫사랑이었으니까 마지막 사랑도 해주라.
오대호, 사진을 왼쪽 눈으로 찍어야 된다고 했잖아.
그래서 그런가? 선배, 나 떨려.